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오늘은 장윤정의 초혼이라는 노래를 harmonica C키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순서는 첫째 노래 이야기, 그리고 둘째 부분 연습, 부분 연습 중에는 트로트베이스 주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노래 이야기입니다. 초혼은 김순곤이 작사하고 임강현이 작곡하여 장윤정이 이천십 년에 발표한 정규 앨범 오 집에 수록된 곡입니다. 가수 장윤정은 천구백팔십 년 충북 청주시에서 태어났으며 금년 사십오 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경, 에, 강변가요제에서 내 안의 넌이라는 노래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천사 년 어머나로 가요계에 정식 데뷔하였는데, 정식 데뷔했던 이 어머나라는 곡은 전국 전 세대를 강타하는 대히트곡이 되었습니다. 이후 이 집 짠짜라, 삼 집 있다 있다요, 사 집 장윤정 트위스트, 오 집 올레 등 모두 히트를 하였습니다. 가수 장윤정은 현재 엠씨, 예능, 가요제 심사위원 등 다양한 부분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노래 이야기를 마치고 이어서 부분 연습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분 연습은 노래를 한 소절하고 계명창을 한 소절하고 harmonica를 한 소절씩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전주, 전주가 좀 대체적으로 좀 짧은 편인데요. 예, 전주 계명을 두 마디씩 하겠습니다. 미, 솔, 라, 라, 시, 라, 솔, 미. 여기까지요. 다시요. 미, 솔, 라, 라, 시, 라, 솔, 미. 그 다음에 뒷부분. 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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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전주가 네 마디밖에 안 돼서 비록 좀 짧은 편이죠. 전주를 몽땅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이름요. 미, 솔, 라, 라, 시, 라, 솔, 미. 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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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예, 여러 명 전주고요. 그 다음 본곡 들어가겠습니다. 본곡도 두 마디씩 하겠습니다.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여기까지요. 계이름 하면 미솔 라 랄라 도라 솔라 솔. 예, 뒤에 짜짜짜 베이스 넣었어요. 그 다음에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솔라도라 라솔 도레미레. 예, 요쯤에서요. 예, 트로트 중에서 느린 트로트인데요. 느린 트로트. 제가 전에 이걸 가르칠 때 조금 빠르게 베이스를 넣었었어요. 그러나 좀 차분하기 위해서 베이스를 짜짜짜를 했는데 도부터 솔까지 해볼게요. 자, 베이스 중요한 도레미가 계속 살아있어야 돼요. 도레미가. 이거를 만약에 도레미가 끊기면은 이건 베이스 제대로 안 되면 다시요. 이걸 조금 빠른 트로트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어, 능력 되시는 분은 그렇게 베이스를 넣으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 넘어갔습니다. 그리운 맘, 그리운 맘, 그리운 맘, 눈물 속에 여기까지요. 미래도라 미래도 미솔미. 예. 그 다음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미, 레도라 도레미 미레도.
그러면 노래 전반부 두 줄 여덟 마디를 여기까지 한번 하겠습니다. 노래를 불러보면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마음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전반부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이 조금 다르죠. 조금 예, 느낌이 다릅니다. 스치들, 스치듯 보낼 사람이 여기까지요. 민미레 미솔 솔라미. 그 다음에 어쩌다 내게 들어와 레도라 도레미미 솔미. 그 다음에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그 이름은 솔라도 솔라 라 솔라 솔미미. 됐죠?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레도라 라도레미미레도. 여기까지요. 여기까지도 여덟 마디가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이것도 세, 세 도막 형태로 앞에 두 줄과 마지막 두 줄이 같고 가운데 두 줄이 달라서 그래서 앞부분 가운데 세 부분에 나누어집니다. 지금 중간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여기까지요.
아니요. 예, 중간에 제가 조금 들렸네요. 그 다음 부분 하겠습니다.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이거는 처음 부분을 같죠. 미솔 라 랄라 도라 솔라 솔. 그 다음에 멀고 먼 세상 끝까지 솔라 도라 라 솔 도레미레. 그 다음요. 그대라면 어디라도, 예, 미래도라 미래도 미솔미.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레도라 도레미 미레도. 처음 부분하고 마지막 두 부분하고 같죠? 똑같아요. 계림이요. 가사는 다르지만 끝부분에 뒷부분을 해봤습니다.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여기까지요. 예, 그리고는 간주로 넘어갑니다. 이러면 노래 끝인데요. 간주하고 이 절을 똑같이 한 번 더 하고 후, 후주로 넘어갑니다. 예, 간주를 해보겠습니다. 간주 계이름 합니다. 미솔 라 라 시라 솔 미. 예, 전반부하고 똑같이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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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미. 그래, 요까지만 하고 일 절 들어갔었죠. 근데 이 간주에서는 뒷부분이 짜 있습니다. 라, 시, 라, 솔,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라. 예, 조금 이상하죠? 예, 다시요. 라, 시, 라, 솔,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라. 였습니다. 예, 그 다음 뒷부분요. 미, 미, 도, 레, 도, 레, 미, 파, 라, 시, 솔, 미, 솔, 라. 조금 간주가 조금 뒷부분이 조금 애매해요. 근데 이 화, 화성상으로는 상당히 잘 편성되는 것 같은데 듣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부르기도 그렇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명창은요. 계명창은 미, 솔, 라, 라, 시, 라, 솔, 미, 도, 레, 도, 레, 도, 레, 솔, 미, 라, 시, 라, 솔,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라, 미, 도, 레, 도, 레, 미, 파, 솔, 레, 도, 레, 미, 파, 라, 시, 솔, 미, 솔, 라. 쳐도 좀 버벅거립니다. 자, 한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이렇게 하고는 그 다음에 도돌이표에서도 처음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처음 노래 그대로 두 번 하고요. 그 다음에 후주로 에, 도돌이표 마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 번 앞으로 넘어서 밑에서 둘째 줄입니다. 난 저, 난 너무 행복할 테니 이리로 넘어갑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난 너무 행복할 테니 레도라 도레미미레도. 그 다음에 엔딩 부분이 끝나는 부분이에요. 미솔라라 시라솔미. 많이 듣던 멜로디죠. 전주, 간주, 후주에 다 나오는. 한 번 더. 미솔라라 시라솔미.
그 다음 뒷부분에 도레 레 시 시 라 도레 레 시 시 라. 예, 라로 끝나요. 마이너로 끝납니다. 그러면 에, 밑에서 두 줄을 한꺼번에 했습니다. 난 너무 행복할 테니 짜짜짜. 그리고 엔딩 미솔 라 라 시라 솔 미 도레 레 시 시 라 여기까지야. 예, 이러면 노래가 끝나갑니다. 노래가 조금 길고, 길다는 말은 일 절, 이 절 그대로 다 하니까 길어요. 보통 보면은 이제 어느 부분까지 자르고 뒷부분만 하는 게 이 절 하는 게 보통인데, 이 노래는 일 절, 이 절을 그대로 하고 간주도 조금 길고 해서 노래 전반적으로 좀 깁니다. 트로트의 느린 트로트 또는 슬로우 고고풍의 장윤정의 초혼을 공부해 봤는데요. 예, 이천십 년도니까 그리 오래된 것도 아니지만 또 그리 요즘 최신곡도 아니고 조금 지난 곡이긴 한데 요즘도 많이 불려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많은 가수들이 불려지는데 오늘 harmonica로 한번 연주해 봤습니다. 저의 연주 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따라해 보시고요. 저의 그 배우기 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배우시기 바랍니다. harmonica로 즐거운 날들 되셔야 되죠. harmonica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고요. 날씨가 올해는 참 늦더위가 좀 심하지요. 지금도 저 방에 있는데 조금 덥습니다. 후덥지근한데요. 예. 후덥지근할 때 건강에 주의하시고요. 어, 자, 건강 잘 챙기시고요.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러면서 또 기분이 좋아요. 즐거워야 됩니다. harmonica로 즐거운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